요렇게 해서 갔다가 발을 안 써요. 이제. 그냥 여기서 팔로 이렇게 여기부터 여기서부터 팔로 한번 쭉 가면서 일로 와서 다시 반대로 가면서 이제 정면에 보고 잡으면서 뒤로 보내면 누웠다가 이제 허리를 말면서 일어나요. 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약간 허리 이렇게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그냥 하면 안 되고 발로 하면 편해요. 발로 찍어 누르면서 올려요. 찍어 누르면서 다시 다시 시작. 하나, 허리를 말면서 쭉 둥그렇게 해서 올려요. 오케이, 그런 식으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둘, 셋. 목을 요렇게, 그렇지. 그냥 크게 천천히 갔다가, 그렇지. 하나, 둘, 셋. 웨이브 한 번, 두 번째 잡아주면서 어깨는 이렇게 잡아주고 양쪽으로 이렇게 세우면서 뒤로 빠지고 왼발 하면서 올려주고. 오케이.
La crema y la vista. Y yo que soy temerario, no tengo miedo a perder. A una dictadura si el destino me separa de tu piel. Porque la vida me avisa. Voy a enseñarte que la boca no se arrepiente.